어, 너 냄새는 아니야. 냄새 내 거 아니야. 내 스타일 아니야. 잠깐만. 어우, 쎄.
음.
약하네.
어, 되게 맛있다. 중국 요리 맛 난다.
약간 샹궈 맛에 더 가까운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 있어요. 근데 중국에서 족발 보통 썰어서 안 줘요. 젓가락을 댔을 때 이렇게 흐트러질 정도까지 보통 익혀서 나오기 때문에 썰어서 안 줘요. 그냥 통째로 줘요.
손으로 먹는 사람도 있어?
아니? 아니. <laughs> 근데 만약 이 다리 쪽이 아니라 진짜 앞에 있는 그 발가락 이쪽이면 잡고 뜯는 사람이 있지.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통째로일 때는 그냥 해체하면 이렇게 그냥 분리가 돼.
한국은 마라가 이미 그냥 완전 뿌리 잡았잖아요. 반대로 중국 내에서도 그런 건 없어요?
치킨.
제가 유학할 때, 맞아. 내가 유학할 때가 별그대. 그 어마어마했지.
그래서 그냥 한식 자지 이렇게 부르잖아. 튀긴 치킨을 안주로 먹는 거는 잘 없었고, 치킨을 이렇게 쪼개가지고 부위별로 튀기는 게 아니라 뭔가 닭똥집 튀김, 닭발만 안주, 닭모가지 안주. 한국 치킨은 보통 그거잖아. 한 마리를 이렇게 등분해가지고 부위별로 다 튀겼잖아요. 그리고 한 마리를 주는 게 대부분이란 말이야. 순살이 아닌 이상. 그건 좀 다르지.
근데 그거를 한국 치킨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 네 주위에?
거의 웬만해서 못 봤어.
어.
호불호가 잘 안 갈려.
거의 호지, 그거는.
근데 그건 있어. 치킨에 굳이 맥주, 이거는 호불호가 있어.
아, 그렇지. 그럼 중국에서는 치킨이나 뭘 먹어? 그런 건 정해져 있지 않아?
응. 폭발할 것 같아.
요즘에 또 인기, 한국에서 인기가 안 사라지는 게 엠비티아이가
나 얘가 하도 해보라가지고 나 했잖아.
뭐였지?
기억도 안 나. F?
제일 첫 번째 그 E였던 건 맞아요. E, S 뭐였는데 뒤에 그 기억이 안 나요. 나랑 반대거든요. 그래서 내가 기억하는. 난 아이엔티제이.
나 이에스에프피. 맞아. 어.
정반대네. <laughs> 하나도 안 같은데?
근데 우리나라는 왜 그런 거를 열광을 할까? 누가 하면은 집단 따라하는. 너도 느끼지, 우리나라 사람들 그런 거. 그치? 유행 따라가면, 유행에 민감하잖아, 좋게 말하면. 다 해야 되고, 눈치 많이 보고.
유행에 민감하고. <laughs>
발렌시아가.
유행에 민감하고. 不买最好的，买最流行的. 유행하는 거 사야 된다. 스톤 아일랜드 유행할 때 스톤 아일랜드 천지. 아미가 유행할 때 아미 천지. <laughs>
유행어 같은 거 있잖아요. 한국 막 많이 나오는 거.
나 지금 뭐 생각, 나 뭐 생각하는지 알아, 지금 어쩔 티비. <laughs>
그거는 너무 초딩 급식체 같은 거야.
내가 얘 붙잡고 물어봤어. 대체 무슨 뜻이야, 어쩔 티비가? 왜 티비라 그런 거야? 얘가, 아, 그냥 하는 거라, 그냥. 아, 답답하.
내가 그랬지. 어, 웃기는 짬뽕이야. 왜 짬뽕인데.
그냥, 왜 티비냐고 대체.
그랑 똑같은 거라고.
나 진짜 일도 몰라 할 때 그 누가 유행하는 건지 알아? 그거? 헨리, 나 혼자 산다. 골든벨 그런 같은 거에서 일도 모르겠어요 쓴 거야. 그 이후로 유행이지.
나 그 전에 누군가 하는 거 들어보긴 했던 것 같아. 어, 완전 옛날에 일 대일 수업을 할 때 학생 중 한 명이 일도 없어요 쌤 이러는 거야.
어.
일도 없다고?
그러면은 헨리가 살린 거네. 이것도 있다. 이거, 이거는 진짜 그 사람이 원조야. 여자한테 작업 걸어. 작업 들어간다.
아, 그 새 친구.
어, 맞아. 어.
윤다훈. 나도 옛날 사람이야.
야, 야.
누군지 모르지. <laughs>
와, 이걸 하네? 와, 이걸 하네? 그러니까 잡식에 강해. 이것도 박학 잡식. 그러니까 중국어로 见多识广이라고 그러는데 이럴 때는 아, 그렇지, 그렇지.
见多识杂. 잡.
见多识广. 그 안녕 프란체스카?
엠비씨.
케이비에스야.
엠비씨.
아, 엠비씨가?
엠비씨야. 나 그거 정말 재밌게 봤어. 확신할 수 있어.
나 안 봤어.
엠비씨야.
그, 뭐, 그, 그 이름, 아, 뭐이고요. 그 누구지?
어?
아, 아.
혹시 안성택 얘기하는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역시 찰떡같이 알아들었습니다. 어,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빠빠라빠빠빠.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시츄에이션?
맞지.
이거 왜 당황스러운 시츄에이션?
야, 근데 너는 발음이 막 가스라이팅이야, 가스라이팅이야?
가스라이팅.
그 가스가 낫지. 그거 어감상 그건 가스가 맞는 것 같아. 내가 봐도. 어쨌든 중국어로 뭐야?
가스라이팅 해도 되지. 피유에이. 직장 내에서 가스라이팅 같은 거 하잖아.
어.
예를 들어가지고 야, 신입이면 당연히 이렇게 해야지 막 이런 거 하잖아. 그걸职场피유에이라 그래.
Personal University Academy.
떡상했다, 떡락했다 그런 거는 중국어로 뭐라고 하죠?
모르겠어. 그런 단어는 생각 안 나요. 근데 그런 건 있어요. 갑자기 막 뭔가 막 많이 나오잖아. 그럴 때井喷이라고 하는 건 있어. 井喷. 井喷이 뭐냐면 원래 그거야. 용어가 유전 같은 데 막 터지면 거기 막 유, 기름이 막 시꺼멓게 막 솟아나잖아.
예, 예, 예.
이런 거 井喷이라 그래.
용법은 그냥 그냥 술어로 쓰는 거야?
现在就这这样的情况就是井喷现象 이렇게 말하는 거지.
주식에도 똑같이 하는 말이에요.
아, 주식에는 그렇게 안 쓰고 주식은 보통 뭐 暴涨,暴跌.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게 참 신기한 거야. 우리 우리 하나를 배웠잖아 지금. 그걸 주식으로 대입시키잖아. 주식으로는 또 중국어는 또 그게 아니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런 게 어려운 거야. 이런 게 참 그 보통 우리가 써먹으려고 그러면 벌써 중국 친구들이 아 그건 아니라고. 근데 내가 유학할 때는 항상 모든 외래어도 다 중국식으로 바꿔서 말해봤는데 요새는 확실히 좀 바뀌는 것 같아. 영어를 외래어가 많이 들어가, 영어가.
근데 영어를 해도 서로 못 알아들어. 한국 사람이 중국어, 중국 사람들 영어 하는 거 잘 못 알아들어. <laughs> 중국 사람들 한국 영어 하는 거 잘 못 알아들어. 상식 퀴즈 이런 거 알아? 네이버에다가 상식 퀴즈 검색하면 되게 많이 나와.
한번 해봐요. 진우 씨, 한번 해보자. 자, 막간용에서 상식 퀴즈.
상장 지수 펀드를 말하며 특정 지수와 동일한 수익률을 얻을 수 있도록 설계된 펀드는 무엇이라고 하나요?
네 글자예요?
영어입니다.
이, 이, 이로 시작하죠?
영어입니다.
이로 시작하는 거 맞죠? 이에프티엔, 이에프티, 이에프피. 맞아?
뭐야, 엠비티아이야?
엠비, 엠비티아이를 미치겠다, 진짜.
<laughs>
이에프티엔.
아이엔티제이.
펑펑펑.
이에스에프피.
이에스피엔.
아니, 이엔에프피 <laughs> 뭐야?
뭐, 이에스피엔. 뭐야?
뭐야?
요즘 어, 미국 주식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이에프피엔. 테슬라.
이티에프.
아, 이, 나, 나 말했어, 아까 이티에프?
네, 말했어요.
아이.
나 아무것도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어.
아, 무식하네, 여기, 진주인. 아이.
이거는 좀 어렵지 않아요. 이건 어렵지 않아요.
네네네. 본인도 아는 거예요?
아, 저는 이거 많이 알고 많이 당하기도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당했다고? 보이스피싱.
사기 결혼. <laughs>
경험이 필요한 직원들에게 무급이나 최저임금의 이하의 급여를 지급하면서 노동력을 착취하는 문화.
인턴.
아, 씨, 아, 들으면, 들으면 알 것 같아. 이런 게 좋은 문제야, 어?
이거 진짜 사회에 정말 흔하게 있고 흔하게 있는 문제예요.
영어예요? 아, 아, 아! 태웅.
체험은 간호사.
아, 아, 실습.
수습.
흘러진과 관련이 있어요.
아.
열정페이. 맞나? 맞아요. 열정페이.
꾼이다, 꾼이다. 아픈 경험하기.
아프면 입원해야지. <laughs>
맞아. 우리나라에서 한국에 최초로 놓인 철도는 무엇일까요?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놓인 철도.
제일, 그러니까 기차. 혹시 경부선 이런 건가?
정, 정답은 경부선이 아닌데 뭐 경부선이 있고 뭐 호남선.
아, 경인선 이런 거. 아, 어렵다. 아, 북한이랑 관련 있나, 북한이랑.
경남선.
아, 질 수 없네, 이런 거.
자, 잘 생각해보세요.
경인선. 경남선.
경남선이 있나요?
<laughs> 그냥 던진 거야.
힌트 주세요, 힌트. 피디님 힌트.
힌트. 어... 찡지따오에도 있어요.
경기도?
아까 정답이 나왔었어요. 누군가 계속 한 번씩 얘기했던 정답인데.
그래, 그래. 아, 뭐, 경인으로 시작하는구나. 아, 맞네. 경인선!
나 아까 경인선 했잖아.
근데 정답이라 말 안 하고 그냥 말했어요.
아, 그래, 그래, 그래.
맨 처음에 말하기도 했었어요. 진짜 맨 처음에
아, 그래요?
그래? 다시 보시죠.
경선, 뭐 호남선.
아, 경인선 이런 거.
자, 잘 생각해보세요.
경인선.
어, 그러네. 어, 야, 뭐, 뭐 별거 아니다, 야.
첫 번째.
여기. 뭐, 기본적으로 다 제가 이깁니다. 한국어로는.
하나, 둘, 셋.
앙골라. 정답, 앙골라.
어. 이거, 이걸 알아?
아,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어서.
아,
<laughs> 나, <laughs> 나 검은 색깔이랑 빨간 색깔 되게 좋아하거든.
어, 앙골라 맞아?
그 맞아요.
오, 야, 중국어로?
오.
앙골라.
어, 야, 야,
안, 안전的啊, 哥哥的哥, 라, 라 당기는 거.
아, 야, 야, 야.
<laughs>
야, 이렇게 매겨버리네.
자, 다음 거.
바로 알아듣네?
어. 어려운 거예요? 쉬운 거예요?
이번 것도 어렵진 않아요.
어, 근데 앙, 어, 앙골라를 어떻게 맞추지? 대박인데?
빨간색. 하나, 둘, 셋.
정답! 파키스탄.
어.
몰라, 중국어로. 맞아. 아, 아, 예.
해봐.
바로 시작하네. 아, 바, 그 바. 왕바도 바, 그 바.
不是. 앞에 거가 없어.
아, 없어?
어.
아. 파키스탄, 파키스탄.
비슷해. 뭐라고?
파키스탄.
맞아. 빠지스타. 뉴스에 되게 많이 나와.
아, 파키스탄. 오케이.
좋아요.
일 대 일. 마지막 문제인가요, 이제?
마지막. 오케이.
맛방바퀴 어때, 맛방바퀴. 아, 한번 하자.
맞방 맞기만 자, 마지막 문제.
하나, 둘, 셋.
어, 나 이거 알아.
아, 잠깐만. 아.
형 기회 줄게. 중국어로 해. 한국어로 하지 말고.
비읍으로 시작하잖아, 맞아. 뭐 길어. 보로 시작해, 보로.
비읍으로 시작하지 않아.
보, 보야.
아니야.
아닌데?
아니야. 탄상니아.
아, 탄자니아. 맞아? 나라를 모르는 게 아니네, 씨.
준비됐나요?
오, 졸라. <laughs> 소리 마, 소리 마.
<laughs> 형이 하겠다 그랬잖아.
아이.
이렇게 할게. 아! <laughs> 어, 되게 아플 것 같은데?
네. 제가 일부러 말도 안 되게 어려운 국기 몇 개 처음에 해가지고 그냥 진주색만 미리 알려드리고.
몰래 카메라? 앙골라.
어, 야.
탄상니아.